이 시간을 클릭한 당신은 아마도 지친 마음을 쉬게 해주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루의 무게, 알 수 없는 불안, 반복되는 생각들로부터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죠. 이 영상은 당신의 그런 순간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지금부터의 1시간 동안 조용한 명상과 함께 당신의 내면의 고요함을 불러오고 평화를 되찾는 여정을 함께할 거예요. 1단계 호흡으로 중심 잡기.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보세요. 눈을 감고 온몸의 힘을 천천히 풀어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숨이 들어올 때마다 맑은 공기가 온몸을 채워주고 내쉴 때마다 모든 긴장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이 호흡은 지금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과거나 미래가 아닌 이 순간, 지금 이곳에 존재하세요. 2단계 신체 이완 명상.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의 감각을 하나씩 느껴봅니다. 이마의 긴장을 풀고 눈 주변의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하세요. 턱을 살짝 느슨하게 하고 어깨를 아래로 떨어뜨려 봅니다. 팔, 손끝, 가슴, 복부, 다리, 발끝까지 몸의 각 부위를 인식하며 천천히 긴장을 놓아주세요. 마치 따뜻한 햇살이 몸을 감싸듯 부드러운 에너지가 흘러갑니다. 3단계 마음 관찰 명상. 지금 떠오르는 감정이나 생각이 있다면 억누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조용히 바라봅니다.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불안, 후회, 기대, 두려움 어떤 감정이든 구름처럼 스쳐 지나가게 두세요. 감정은 머무르지 않아요. 떠올랐다가 지나가고 사라져갑니다. 그 흐름 속에서 당신은 관찰자일 뿐입니다. 4단계 감정 치유 명상. 이제 마음속 깊은 곳을 향해 부드럽게 내려갑니다. 혹시 최근 스스로를 탓하거나 지치게 만든 기억이 있다면 그 감정에게 다정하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수고했어. 그 상황 속에서 나 정말 잘 버텼어. 스스로를 안아주듯 내면의 아이를 토닥여주세요. 비난이 아닌 수용, 회피가 아닌 인정으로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5단계 고요함 속의 확장. 이제 더 깊은 평화의 상태로 들어갑니다. 소리도 생각도 감정도 조금씩 줄어들고 그 사이에 고요함이라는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 고요함은 당신의 본래 모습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 당신은 그 고요함 안에서 더 큰 자아로 확장됩니다. 세상과 연결되고 우주와 연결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깊은 감각을 느껴보세요.
마무리 현실로 돌아오기. 이제 서서히 현실의 감각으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천천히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여 봅니다. 숨을 조금 더 깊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어 보세요. 눈을 감은 채로 오늘 느낀 감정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눈을 뜨기 전 오늘의 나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고마워, 오늘도 이렇게 나를 지켜줘서. 이제 눈을 뜨고 고요한 중심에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세요.